안녕하세요. 쉽게 하는 집밥 요리 매콤달콤 닭갈비에 치즈폭탄 표현해 보겠습니다. 닭다리살은 흐르는 물에 씻고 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매콤한 단짠 양념입니다. 대파, 마늘, 양파, 양배추 들어갈 거 생각해서 설탕량을 약간 줄였어요. 맵고 짠맛은 살짝 강하게, 단맛은 조금 약하게 잡아주셔야 채소와 섞였을 때 균형이 잘 맞습니다. 채소 없이 바로 구이하실 분들은 설탕 반 스푼이나 물엿 한 스푼 추가하시면 됩니다. 닭다리살은 양념이 잘 배이지가 않아요. 최소한 서너 시간 이상, 길게는 반나절 이상 숙성시켜주는 것이 맛내는 데는 좋습니다. 양배추, 고구마는 떡과 모양 비슷하게 썰어주시고요. 대파는 어슷어슷, 깻잎은 먹기 좋게 3등분 해줍니다. 식용유 잘 펴바르시고 채소에 기름을 골고루 묻혀주세요. 고기를 들들 볶아주면서 점점 아래로 가게 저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채소즙과 육즙이 잘 어우러져 눌러붙지를 않습니다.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고기를 한 입 크기로 잘라주시고 떡과 고구마를 넣어주세요.
중약불로 낮추시고 고구마가 뚝뚝 잘라질 정도면 다 익은 겁니다. 원하시는 만큼 치즈를 올려주세요. 뚜껑을 덮고 치즈가 녹으면 치즈폭탄 닭갈비 완성입니다. 준비한 깻잎은 쌈처럼 드셔도 좋고 바로 곁들여 드셔도 좋습니다. 오늘 닭갈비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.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뵐게요.